안녕하세요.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. TV silver 김성도입니다. 앞전에 유진양이 강원도 횡성까지 초청 가수로 출연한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역시 전유진 가수는 포항 전국 해변가요제 출신이라 그런가 전국의 가요제란 가요제는 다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. 가요제 출신으로 유진양만한 가수가 없지 않습니까? 혼자서 노래 연습한 지 몇 개월 만에 전국 해변가요제 대상을 받았으니 가요제에 나가는 가수 희망자들은 당연히 유진양의 선망의 대상이겠죠. 이번 제일 회 강원도 횡성호수길 가요제에서도 이천육 년 구월 삼일 이전 출생자라야 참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유진양도 이천육 년 시월 십일 생이었는데 그래서 전유진 가수 팬카페 회원들의 텐텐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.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유진양의 유튜브 채널 전유진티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해 주셔서 구독자 십만 명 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고 유진양의 인스타그램에 많이 참여하면서 올라오는 사진과 게시글에 좋아요, 댓글 많이 좀 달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진양의 인스타그램 댓글이 너무 저조합니다. 내 휴대폰으로 전유진 인스타그램 검색하시면 로그인하여 들어가시면 댓글 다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TV silver 김성도였습니다. 구독은 사랑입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곡 네, 들려드릴 곡은요. 미스트롯에서 제가 불러서 많이 사랑을 받았던 서울가살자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그 이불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. 말한 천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살자. 너가 먼저 비춘다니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? 원망하지 않아요 이제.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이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울다 살자. 그 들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. 흘린 미안한 눈물은 괜찮으니 서울 가서 지치고 그곳에서 어떤 행복 기다릴까요? 원망하지 않아요. 아마 내가 더 원했었던 사랑일 테니 그래도 놓지 말아요. 저 다리 건너면 비춘다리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? 원망하지 않아요. 이제 그래서 또 살아보는 생일뿐 없이 버리고서 울다 살자. 감사합니다.